안녕하세요. 비바에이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다든지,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꾸 잊어버린다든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먹는 음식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소개할 음식은 세계인들이 슈퍼푸드라고 부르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뇌의 비타민이라고 불리고 기억력 및 눈 건강, 혈관 건강까지 책임지는 놀라운 슈퍼푸드죠. 하지만 블루베리를 아무렇게나 먹으면 제 효능을 다 얻지 못하고 어떤 경우엔 혈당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블루베리의 진짜 효능, 올바른 섭취법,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블루베리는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수백 년 전부터 약재와 식량으로 사용해왔습니다. 가뭄과 전쟁 시에는 중요한 비상식량으로 쓰였었다고 하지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군인들의 전투식량으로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유럽과 아시아로 퍼지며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과일로 성장했고, 현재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항상 이름을 올리는 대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연이 준 푸른 보석이라고 불릴 정도로 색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주요 영양소를 알아볼 텐데요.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푸른색을 만드는 성분이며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두뇌 및 시력 보호를 합니다. 비타민C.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 비타민 K. 비타민 K는 전시간 토마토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장 건강 및 혈당 조절, 포만감을 유지합니다. 망간. 망간은 뼈 형성과 에너지 대사의 필수 요소입니다. 폴리페놀. 폴리페놀 성분은 항염 효과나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열매지만 영양은 작은 종합 비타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효능은 두뇌 건강 및 기억력 개선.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 인지 기능 저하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치매 예방 식단 연구에서 자주 언급되는 대표 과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눈 건강 보호, 황반 변성, 노안 예방에 도움이 되고 시력 유지에 중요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혈압 안정화, 혈액순환 촉진.
혈관 벽을 보호해 뇌졸중 및 심장병 예방 효과에 아주 좋습니다. 항산화 그리고 항염 효과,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만성 염증을 완화해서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도 합니다. 혈당과 체중 관리. 지아이 지수가 낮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환자도 비교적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식품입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줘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완화시켜주기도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블루베리 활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블루베리를 생으로 섭취 시에는 씻어서 간식처럼 바로 드시면 됩니다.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신선하고 영양 손실이 없다고 하죠. 냉동 보관을 하시게 돼도 영양 손실이 적어 일 년 내내 활용 가능합니다. 아침 식사로 요거트와 오트밀 드실 때 토핑하셔서 드시면 아주 든든한 에너지 보충이 됩니다. 그리고 스무디나 주스로 갈아서 간편하게 영양 섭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샐러드와 베이킹하셔서 빵이나 케이크 샐러드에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더욱더 영양의 시너지 효과를 만듭니다. 블루베리에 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냉동하면 영양이 사라진다. 사실은 냉동실에 넣어 보관하셔도 영양소는 대부분 그대로 보존됩니다. 따라서 당이 많다. 사과 바나나보다 당이 낮고 혈당 지수도 매우 낮습니다. 국산보다 수입산이 좋다. 품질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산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선도가 더 중요합니다. 매일 많이 먹을수록 좋다. 그건 아닙니다. 하루 한 줌 약 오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한 알은 대략 일에서 이 그램 정도 돼요. 따라서 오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이면 삼십에서 오십 알 정도에 해당합니다. 부피로는 종이컵 이분의 일 컵 약 팔십 밀리리터 정도 혹은 작은 밥공기 바닥을 덮는 양 정도예요. 섭취 시 주의사항은 첫째, 과다 섭취 시 설사, 복부 팽만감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혈액응고 억제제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인 분은 비타민 K 함량에 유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처음 섭취 시 소량으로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세척 후 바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냉동 시에는 밀폐 보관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푸른 보석이라 불리는 슈퍼푸드 블루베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작은 열매 하나가 두뇌 건강, 눈 건강, 혈관 보호, 노화 방지까지 챙겨주는 놀라운 식품이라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지금부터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식단에 포함해보세요.
여러분의 기억력 개선 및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한 동안 피부 유지로 건강한 노후까지 든든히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비바에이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분들의 뼈 건강 지킴이 초록보물이라고 불리우는 브로콜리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